허벅지 오 차 맞으러 가기 전날 밤 영상입니다. 좀 빠진 것 같긴 한데 다시 찐 것 같기도 하고 셀룰이 다시 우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요새 살이 쪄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울룩불룩해졌어요. 오 주차 허벅지 에이치피엘을 맞고 왔습니다. 근데 오늘따라 양이 좀 많았나? 그래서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여기 약 처방받으러 의사쌤 만나고 나왔는데 진짜 막 흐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 이런 거즈로 바꿔주셨어요. 집에 갈 수가 없는 상태에 이르러가지고 그래서 지금 완전 다 부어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붓기는 제 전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쫙 빠지는 거 아시죠? 지금 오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허벅지가. 제가 여기 승마에는 살이 없는 편이어가지고 이쪽 위주로 놔달라고, 포인트로 놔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앞이 아니고 뒤에 쪽으로 받았습니다. 여기랑 안에랑 밖에 포인트는 여기요. 어제와는 조금은 달라졌을까요? 하루가 지났습니다. 붓기가 아주 살짝은 빠진 것 같은 느낌? 밴드를 교체해주고 왔는데 어제만큼 튀어나오지는 않았죠? 하지만 이 붓기는 이틀 정도 더 지나야 가라앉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비입니다. 어, 오늘은 십이월 십육일이에요. 제가 십사일에 육 차를 맞고 삼 일차가 됐습니다. 자, 이제 제 허벅지를 보시면 제가 저번 주 수요일에 이 주 만에 오 차를 맞고 종아리 배톡스를 맞고 그리고 일주일 후인 어, 화요일에 육 차를 맞고 삼 일이 지났습니다. 누르면 살짝 먹먹한 느낌은 남아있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다리 돌 때마다 이게 멍이 조금 오늘따라 잘 보이네. 조금 더 진하게 보이네. 에이치피엘은 멍이 드는 시술이에요. 아, 알고 하셔야 돼요. 이게 멍이 이렇게 남습니다.
하지만 이 멍은 일주일에서 이 주이면 없어지고 멍크림도 챙겨주셔가지고 오늘부터 발라볼까 합니다. 하고 제가 옆, 여기에는 살이 아, 있어요. 지금은 이게 살짝 붓기가 있어서 있는데 여기에 비해는 골반이 없는 편이에요. 골반의 살이 조금 없는 편이에요. 그래서 안쪽에 약을 이번에 엄청 많이 넣어서 막 피랑 약물이 같이 흘러나올 정도로 많이 넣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딱 제 허벅지를 보시면 허벅지 둘레는 오십사 센, 오십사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됐습니다. 근데 확실히 셀룰은 아직 당이 남아있죠. 하지만 어느 정도 정리된 느낌은 들어요. 아직까지 먹먹한 느낌이랑 붓기가 있어서 조금 더 빠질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여기 안에는 확실히 여기보다는 덜 있는 부분이라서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긴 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확실히 조금 라인이 예쁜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기는 빠지는 중이고 여기는 지금 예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가 조금 옆으로 이렇게 일어났을 때 엄청 많이는 아닌데 그래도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여기 위주로 맞았어요, 이번에는. 그래서 누르면 뭔가 아직 살짝 아픈 느낌은 조금 남아있어요.